여러분, 머리 감고 대충 털어 말리시는 분들께 긴급 속보. 왜 머리 감고 꼭 잘 말려야 할까요? 설마 아직도 그냥 두면 안 되나 생각하시나요? 큰일 납니다. 젖은 두피는 세균, 곰팡이 번식의 천국. 두피 트러블은 기본, 불쾌한 냄새 유발, 심하면 끔찍한 탈모까지 이어진다는 사실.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죠? 방심은 금물. 자, 그럼 이제 올바른 머리 말리기 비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물기를 제거. 드라이기는 반드시 찬바람이나 미지근한 바람으로 사용하세요. 뜨거운 바람은 두피와 모발에 치명적. 두피부터 꼼꼼히, 뿌리부터 말려주는 것이 핵심. 80% 정도 말린 후 찬바람으로 마무리하면 윤기가 좔좔 흐르는 머릿결 완성. 이제 귀찮다고 젖은 머리 방치하는 일은 절대 없도록. 오늘부터 제대로 머리 말리고 건강한 두피와 찰랑이는 머릿결 모두 놓치지 마세요.